오늘부터 구독자 애칭을 작물로 하겠습니다. 작하! 전국에 계신 KF 석천 TV 작물들 안녕. 오늘은요, 합천 대양면 함지에 사는 내 친구 난실을 방문하기 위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난을 hen지가 산채 hen지가 한 30년 경력이 이상 되고요.
이어서 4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예, 도착했습니다. 어이구, 공터도 넓고 좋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오랜만이네요. 아이고, 어서오십시오, 친구. 에이. 아따.
어이구, 야, 출 때까지 해가 다 잘해놨네.
뭐, 어디 보고 또 악수 또 하나. 이거 악수해야지.
악수는 해야지, 만나면.
아이, 야.
걸로 들어가나.
아, 또 사이 좋네야.
난실은 있다고.
그래, 좋다.
어?
친구가 또 우리 그냥 뭐, 차나 한 잔 먹고 온다 했는데, 또 능이 백숙. 아, 이건 또 삼삼 같은데.
맞다.
우와.
가르치네, 항상 걔가 30 몇 그렇게.
와, 그건 너무 쾌한한 캔가, 이거. 너 봤대.
아니요. 그럼 내가 지금 한 소리 아, 진짜 큰 건 이만해요.
네. 아니, 근데 우리는 요만해, 요만해.
아, 그건 저 있다.
그건 심을 때.
심었거든.
그거는 저 있다. 그, 뭐, 씨 해가지고 뭐가 잘 말하는 거.
그래. 장내삼. 자, 우리 여 친구 난실 견학부터 먼저 하고, 그걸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야, 잘해놨네. 야, 아, 얘도. 몇 채 지도 되겠다. 그래, 어마어마하게 넓고 해놨네.
난수 잘 키웠지?
야, 시커먼나, 뭐, 이게.
정말 태국선 하고 보니까 그래가 신나도 무지무지 받아놨다. 그러게 나는 이거 가가 이거 해서
야, 아니는 그거 안 털고 그대로 여 분해해놨네.
그래, 그래.
야, 이 택시선인데요. 와,
신하가 신하를 다 받아봤다.
그마이 뭐 벌써 뭐 배로 늘어붙네.
그래.
잎이 완전 그래. 요 거기 다 있자 무늬가 있잖아, 잎에요.
처음 마신다. 처음 마신다.
이 태극선 무늬거든.
이게 태극선이에요?
예, 예. 시커머요. 우리 거하고 우리 이렇게 하는 거 비교가 안 되네. <laughs> 야, 중토도 거기서 우리 군에서 받은 기가.
이제 20몇 도.
와,
내가 아는데 오늘 가지고 그걸 안 나, 김에다 보고. 네.
중국 이쁘다.
우리 배가 된다. 우리 거 배.
정말 좋은 기다.
아, 이런 건 이쁘다.
정말 좋은 기다, 이거. 옛날 같으면 이거 아파트 몇 채 사도 남았다. 이 단엽 중투 이거 전부.
야,
이거 완전 단엽 중투 이거 완전 달마 이거 봐라, 이거.
아, 여기는
이거는 진짜 500 받아 못 넘을 단수다.
이거 아주 그거 무등록품이가.
완전. 그래.
야, 여기 있는 난들은 이 친구가 산에서 산채 해가지고 다 해.
다 내가 산채기다.
야, 이게 다
그 자세히 보면.
다 문이 있네요.
예, 예.
다 있지, 무늬가.
그리고 작은 촉들이
예,
색깔도 봐.
다 난다, 지금.
그래.
그렇지. 순화가 다르서, 인간함 사는 이건 다 죽인다, 이런 거 작은 거는. 다 살렸잖아. 색깔도 봐라, 이런 거 봐라. 색깔이 얼마나 좋노?
이야, 옆에 신화에서 또 신화 올라오네.
정말 좋지.
이런 거, 야, 이런 게 산에 가면 있나?
다, 엿봐라, 엿봐라.
와.
천지지, 다 어제 알아. 내가 캥 비조가. 이것도 어제 캤고.
야, 이, 노상산에 가도, 그거는
봐라.
이거 왜 이렇게 놓은 거예요?
선에 공기 들어가라고.
이거 안에, 아니지. 생강건 하나 있다.
안에 그거 생강근이,
아, 옆에 또 있네.
생강건 있다.
공기 들어가고, 그래, 뭐야,
생강건 딱 봐라. 생강건 있어, 그냥.
그
속에 딱
야,
살리려고.
들어있잖아, 생강건.
야, 이 속이 아니고, 이 생강근이라고 딱 있는 그거,
아, 촉이 있어.
안에 보면.
뭐가 또 말한 게 있네.
아, 거기 노출돼야 안 죽는다, 안 썩는다.
딱. 그렇지. 위로 올려놓은 거 없나?
이런 것도 아이가?
올라가 있는 이 새끼다. 그것도 있다.
예, 예, 예.
그래, 새파래 있네, 여기 바로. 새파래 한 사람이야. 노래야 되는 거야. 이래 해야 이게 안 죽어.
그래야, 아무도 보면 다 죽는다, 이게 다.
그렇지, 묻으면 죽지.
예.
아, 아버지 산책 같아, 이거. 야, 봐라, 이런 거는.
이런 거는 잎이 늙으면서도 멋있게
이런 것도 치기네.
야,
생겼다.
저건 이런 것들은 꽃이 녹겠다, 진짜.
이거는 봐라. 완전 단엽은 봐라. 이런 엽에서
좀.
그래. 이런 단엽 같은 이런 게 티 나와 있겠네. 참. 이것도 봐라. 요래 호가 실 딱 둘이 있는데 봐라. 딱 터졌잖아. 둥둥같이 터져버렸잖아.
이 안에도 무늬가 좀 이거.
전부 다 같이 산에 따라다니래.
야, 이게, 자, 합천에서 생산된 난초들입니다.
에이. <laughs>
이거 무명품이고요. 이런 것들은 진짜 꽃이 딱 송옥 정도만 피면요, 완전 우리나라의 진짜 명화가 될 수 있는 그런 그건데, 이제 꽃이 어떻게 피느냐에 따라서 이제 가격이 천차만별하겠죠.
이런 것도 봐라. 색깔이 얼마나 좋나. 정말 색깔 좋지.
이거는 뭐고, 서가, 그거, 황서,
황서. 정말 좋잖아. 산반도 들어있다.
산반 보고 캔기가 뭐.
산반도 다 있지. 색깔만 보면 다 캐야지, 그냥.
아씨, 우리는 그냥 뭐, 민출라인가 뭐신가.
안 그래. 보면 다 들어있어, 이것도.
좋다. 좌우정아 이래놓은 게, 이 생기가 돈다. 신선하게 본기라고. 이, 우리 집에 있는 나하고.
그래, 그게 다른 난실에 가면은 전부 톡수 크고 사가 온 기잖아.
<laughs>
나는 전부 산에서 캐가 온 거잖아. 그래, 다르지.
그렇지, 그래.
저도 그렇고.
니 한 개 더 지어야 되겠다. 이제 군에서 이래,
그 옆에서 내 집 난실, 옛날 난실 좀 텅비가 있는데 뭐.
군에서 이제 이 재배하는 거 하고, 니가 이제 이래 그거 하는 거 하고,
차라리 자네가 그리 들어오나. 저 들어오나. 이건 태어서 내가 사귄데 봐라. 전부 두 대씩 다 받았다. 짜짝 찢어도.
야, 니, 아, 요 짝은 펠렛이고,
아, 이건 내가 따로 상기고, 별도로 산 거라, 이거는. 자, 그래, 펠렛도 심어보고, 펠렛도 심어도 봐라. 잘 됐잖아. 막 그쪽 세 통씩 다 받았잖아.
그래.
5분에 심었다 하니. 펠렛 저거 넘는 거 해가지고 막, 빼내가지고, 이거 뭐, 해가지고, 강호이가 작년에, 이게 하나 있네.
그래.
이 돌하고 이렇게 섞어가
내매 쟀네.
10원도 못 받아 못. <laughs>
그래도 그건 안 죽었잖아.
어? 죽은 거 죽고 죽을 손대지 마라.
나는 안 죽었잖아. 나는
그냥 손을 대보면 이건 돈 못 받는 기지. 아, 이제 오돌네. 아, 또 그래, 이제 되네.
이건 향이 역시 좋대.
이제 올라오네. 아, 그래, 당 좋다. 정말 좋다.
예, 그래.
이 풍란이네.
나는 그래. 손잡고 뭐시 다 내려앉는데 그 뭐 해가 결국 내 따로 하잖아. 밑에 다 돌렸거든.
지나 많이 받아.
남 밑에 하나 떨어졌어요.
어? 아, 저거, 죽은 전부.
나는 아니고 그 죽은 거, 죽은 거래.
이것도 힘을 받아가 여기서 힘을 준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거 하는 거네.
그 힘을 받게. 그리고 뿌리가 요래 하나 밖에 없겠네. 약한 거는 생강거는 달아놔야 돼. 그래야 이게 안 죽지.
지가 영양분을 그래갖고,
뿌리 다, 그래, 뿌리 다 내리고 나면 생강 잘라가 산에 갖다 묻어야 돼.
아, 그럼 또 거기서 또.
그렇지.
그렇지.
이 꽃에 해가지고 씨방을 맺혀가지고 되기도 하고, 뒤에 여기서 새축 달기도 하고, 생강근을 만들어가지고 생강근에서 올라오기도 하고.
자, 이게 가치로 따지면요, 이 산채 게 이런 게 저런, 이제 우리들이 명명품, 명품한 것보다 훨씬 비싸죠. 이것들은 옛날에 초창기에는 한 촉에 이것도 몇백만 원씩 하던 태극선인데요. 그렇지만 지금은 개체수가 너무 늘어가지고 촉당 한 2만 원씩입니다. 상장. 요거는 우리 이사장이 산에서 직접 온 산야를 다니면서 합천에 있는 산 골짝골짝을 다니면서 자기가 만났던 어떤 그 밭에 가가지고 하나하나 채취해 가지고 이렇게 재배하고 있습니다. 여 함지 너가 난 이름 뭐고 난실 이름은?
나는 그런 거 없다. 나 장사하나 돼.
난실 이름 없나? 아, 장사하는 사람은 상호 있나? <laughs>
그래. 장사 뭐, 전부 뭐 강화하고 뭐 나한테 너무 나는 그런 거 없다.
자, 이게 뭐냐 하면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이 친구가 여 산에 한 몇백 고지 위에서 채취한 능이라는 겁니다. 자연산 본인이 직접
우하네. 괜찮아요?
맛있어요.
채취해 갖고요. 말려놨다가 우리 친구들 온다고 이렇게 오리를 요래 이어 갖고요. 푹 간 겁니다. 이야, 구수한 냄새가 나네 이거.
밥을 같이 줄 낀데, 아, 됐다.
밥 됐다.
밥이 없다. 밥이 딱 한 숟가락.
밥 됐다. 니나 챙겨 먹어라. 우리는 됐다. 작물들 여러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야.
괜찮나?
맛있어요.
깔끔할 기다, 내가.
오늘 산삼에다가 이거에다가 이거 진짜 여름 올
야, 그래. 야, 오늘 집에 가서 숙제 확실히 해도 되겠다.
에이, 맛없네.
맛있게 소금 넣어, 소금 넣어야 돼.
어? 이거는 아무나 먹을 수 없는 음식입니다. 임금도 못 먹는 음식.
식당 가면 이게 지금
능이.
능이, 능이.
능이.
능이가.
맛있다.
능이는 많이 들어갔잖아. 들어갔는데 보니.
쫄깃하다.
그러니까 아니 근데 능이를 이렇게 많이 넣어주냐고.
맛이 못하네.
그 우리나라.
우리는 의친으로 맺었잖아.
맛이 없다.
어? 의친으로 맺어서 이제 송이 따거든. 올 가을에 기대할게.
아들은 결혼식 있다가.
KF 석천 TV 작물들 여러분, 저희들 혼자서 이렇게 임금도 못 먹어본 능이 백숙을 먹어서 대단히 죄송합니다. 다음은 같이 할 수 있는 기회가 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뚝.